안녕하세요. 스마트한 내집마련 스마트 공인중개사의 강보라 실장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사음동 전원주택단지에 나와 있는데요. 이 집의 특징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전원주택 단지는요, 어, A타입, B타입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 여러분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구조로 시공이 가능한 전원주택이라고 하네요. 참 좋은 것 같아요.
대지 백삼 평, 도로 십구 평, 건축 면적은 일 층 이십 평, 이 층 십구 평에 총 삼십구 평 목조주택입니다. 총 사십육 세대이고 분양가는 사억 구천구백입니다. 기반시설로는 상수도, 개별정화조, 중앙공급 엘피지, 기본 옵션으로는 시스템 냉난방기 두 대, 해당 주택은 네 대 있습니다. 드레스룸 시스템 행거, 붙박이장, 음식물 분쇄기가 있고 목재 데크 여섯 평 기본 시공에 기본 조경, 울타리, 독일식 삼 중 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입지 조건은 이마트 하나로마트 십 분, 송정 초중 다산고 십 분 이내, 서이천 아이씨 신둔 도예촌역 십 분 거리입니다. 교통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이시는 이 공간이요, 주차장이에요. 그래서 차 두 대 정도는 넉넉히 주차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제가 먼저 마당 쪽 보여드릴게요. 어, 마당에 잔디 시공이 상당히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기본적으로 수전, 수전 설치되어 있고요. 또 조경 기본적으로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쪽에 딱 보니까요, 탁 트여 있어요. 여러분 탁 트인 전망 좋으시죠? 막힘이 하나도 없네요. 그래서 탁 트인 전망이라서 또 시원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또 여기에서 느낀 게 뭐냐면 이 석재 데크가 상당히 넓다는 거예요. 사실 이 전원주택 단지의 기본 옵션은 목재 데크로 여섯 평 정도인데요. 이 샘플하우스에 한해서는 모두 석재 데크로 마감을 해 주셨습니다. 상당히 넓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보이시나요? 중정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집 전체가 디귿자 모양으로 되어서 중정구조로 되어 있어서 더욱 좋고요. 또 저는 이제 중정구조에 오면 항상 이렇게 좀 상상을 해보게 되는데 이쪽에 sunroom 설치를 간단히 하셔도 좋고요. 또 여러분 중정구조 sunroom 설치하실 때 비용 절감되는 거 아시죠? 위에 쪽에만 설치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간단하게 설치하시고도 어, 홈파티 공간이나 어, 홈카페 공간, 여러 가지 인테리어 효과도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쪽에 어닝만 그냥 간단히 설치하시고 카페 분위기 내시기에도 충분히 좋을 것 같습니다. 티테이블 놓고 어, 사용하시기에 정말 좋은 예쁜 공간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이제 외관을 제가 보여드리면 이 롱 브릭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롱 브릭 시공이 되어 있고요. 또 지붕은 징크로 되어 있네요. 근데 전체적으로 그레이톤으로 어, 모던한 느낌과 깔끔한 느낌을 주는 집 같습니다. 집 뒤 텃밭 공간에 나와 있는데요. 이 공간도 상당히 저는 거의 마당 같은 느낌을 받거든요. 상당히 넓은 공간이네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텃밭을 이렇게 꾸며 놓으셨어요. 근데 텃밭을 좀 더 넓게 쓰고 싶으시다 하시면 제 생각에는 이쪽 잔디 이 부분까지도 텃밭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나가시면 아까 보셨던 앞에 마당으로 연결이 되는 공간이고요. 상당히 사용하시기에 넓은 공간이라 충분히 텃밭 가꾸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제가 현관으로 갈 건데요. 여기 보이시면 또 하나 보여드릴 게 있어요. 씨씨티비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집은 곳곳에 네 군데나 씨씨티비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방범에도 상당히 신경을 쓴 집 같습니다. 자, 제가 이제 좀 성큼성큼 갈게요. 너무 넓어서 좀 빨리 걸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오시면요. 석재 데크는 물론 디딤석마저도 현무암 디딤석으로 아낌없이 정말 시공을 해주셨고요. 또 이쪽에 현관 들어가는 입구에도 역시 씨씨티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현관으로 들어가 볼게요. 역시 포치 시공돼서 비와 눈에도 좋을 것 같고요. 현관에 들어왔는데요. 현관 사이즈 상당히 넉넉합니다. 그래서 보이시나요? 지금 그레이톤 타일로 마감을 깔끔하게 처리했고요. 또 한샘 브랜드 신발장으로 신발장도 네 칸으로 수납하시기에 충분히 큰 신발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 보시면 또 띄움 시공되어 있죠? 근데 지금은 안 보이시지만 이 안에 간접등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데일리 신발 이용하시기에 여기다 놓고 사용하시기에 상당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문 보실게요. 중문 불투명 유리로 돼 있어서 사생활 보호가 잘 될 것 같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상당히 부드럽게 잘 열리네요. 자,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일 층 구조 먼저 말씀드릴게요. 일 층에는요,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방이 하나 크게 있고요. 공용 화장실이 있고, 그다음에 다용도실, 그다음에 계단 및 창고가 있습니다.
자, 들어가 보실게요. 아, 거실이 꽤 넓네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넓은 사이즈 같고요. 쭉 이쪽으로 오시면 일단 여기 메인 창호가 보이는데요. 단열에 강한 독일식 삼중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단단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 방충망까지 완벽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딱 보시면 바로 마당이 딱 보이는데요. 전면에 제가 여기 이렇게 앉아 볼게요. 앉아서 아이들 노는 것과 저 반려견 있으시면 반려견 뛰어노는 거 바로바로 소통하시면서 얘기도 가능할 것 같은 거리입니다. 그래서 어, 아, 같이 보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 귀여운 소파 요 삼 인용 예쁘게 이렇게 인테리어 해놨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사 인용 소파도 넉넉히 들어갈 수 있는, 이쪽에 충분히 공간이 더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 쓰시기에도, 어, 충분히 넓은 사이즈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메인 등 있고요. 매립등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주방으로 가기 전에 여기 보시면 시스템 냉난방기가 있습니다. 이 냉난방기는 냉온풍이 다 되는, 겨울과 여름에 다 사용하실 수 있는 아, 옵션이고요. 원래는 기본 옵션 두 대만 있지만 이 샘플하우스에 한해서는 기본 옵션 네 대가 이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딱 보시면 탁 트인 전망이 저는 이 큰 유리창이 참 마음에 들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시원한 느낌을 탁 주네요. 그래서 픽스창도 있고 밑에 보시면 또 환기창도 역시 어, 같이, 어머, <laughs> 제가 네, 환기창이 이렇게 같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환기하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일랜드 식탁이 여기 딱 있는데 역시 이 안쪽에 충분히 다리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라서 어, 여기다가 의자만 놓으시고 식탁으로 사용하시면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여기 등도 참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식, 어, 주방을 보시면, 음, 주방은 기역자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역자 주방으로 구성되, 구성되어 있고 화이트 톤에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을 주고 상당히 넓은 느낌을 주네요. 주방 가구와 가전제품은 한샘 브랜드 걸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삼 구로 되어 있는 인덕션도 기본 옵션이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 아, 정말 제가 지금까지 본 주방 창호 중에 가장 큰 창인 것 같습니다. 정말 탁 트인 느낌 주고요. 여기서 보이는 view가요, 산이 쫙 펼쳐져 있어서 숲 view가 정말 예쁘네요. 그리고 픽스창 돼 있고 큰 환기창이 되어 있어서 요리하시고 냄새나 뭐 이런 환기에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까 저쪽에 거실의 메인 창호와 이 창호 양옆으로 열어 놓으시면요, 여름에 따로 에어컨이 필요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사각 싱크볼로 되어 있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 이쪽 안쪽 공간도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여기에 사용하시기에 충분히 좋으실 공간 같고요. 또 여기 보면은 뭐 밥솥자리, 렌지자리, 그 다음에 위아래에 또 수납 공간이 상당히 크게 되어 있습니다. 수납도, 어, 알차게 되어 있고요. 또 냉장고 넣으실 수 있는 사이즈 넉넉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또 이쪽에도 보여드릴게요. 식탁, 아일랜드 식탁, 아까 저쪽에서는 못 보여드렸는데요. 이쪽에도 어머, 이 안에 뭐가 있네요. <laughs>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세 칸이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주방의 전면에 보시면요, 마블 무늬 타일 보이시나요? 어, 마블 무늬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을 해 놓았고요. 이쪽 전체가 다 마블 무늬 타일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여기서 요리하시다가 음식물이 튈 때도, 어, 청소하시기에도 상당히 용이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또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 주방에 비밀이 하나 있는데요. 지금 이 밑에 보이시나요? 제가 물을 한번 좀 틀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발로 밟으시면서 음식물 분쇄기가 여기 기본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주방에서 뭐 음식물 쓰레기 같은 거 처리하실 때 상당히 좋을 것 같네요. 깔끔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주방 거실에서 제가 이 바깥쪽으로 다시 나가기 전에 제가 요거 좀 보여드릴게요. 아까 제가 밖에서 말씀드렸던 씨씨티비 화면입니다. 그래서 집 안에서요, 사 채널로 집 밖에 있는 곳곳에 설치되어 있는 공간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전에도 상당히 좋은 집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음, 이쪽으로 나오면서 여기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레이톤으로 깔끔하게 문이 딱 설치가 되어 있는데 짠 하고 여니까요. 와, 다용도실 사이즈가요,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보통 세탁실 보시면 세탁기하고 건조대를, 건조기를 수직 구조로 보통 많이 놓으시는데요. 이 집은 수평 구조로 놓아도 될 정도의 사이즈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용도실 안에 환기창 있어서 너무 좋고요. 또 이 안쪽에 보시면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이 콘센트까지 여기 보이시죠? 여기 콘센트에 김치냉장고 여기다 딱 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청소용품이라든가 뭐 각종 용품들 다용도실로 활용하시기에 상당히 좋습니다. 자, 다용도실 맞은편에 딱 보면요, 여기 큰 창호가 또 있어요. 그래서 너무 탁 트인 개방감 주고요. 역시 독일식 삼중 유리로 되어 있어서 단열에, 어, 뛰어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아까 밖에서 말씀드렸던 중정 공간이 바로 보입니다. 그래서 중정으로 바로 나가실 수도 있고 마당까지도, 어, 소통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제가 여기다 티테이블 같은 거 놓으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쪽에 부엌에서 바로, 어, 디저트나 차, 어, 가-, 가지고 가시기에도 너무 편리한 구조 같습니다.
이번에 일 층 화장실을 보여드릴게요. 어, 그레이톤의 문으로 딱 열면요. 역시 통일감 있게 그레이톤 깔끔한 바닥 타일 마감되어 있고요. 도기는 한샘 도기입니다. 역시 수납장도 한샘 브랜드로 되어 있고요. 큰 환기창이 있어서 더욱 좋네요. 그리고 샤워 파티션이 있는데요. 브론즈 계열의 아쿠아 유리로 되어 있어서 더욱 인테리어적으로 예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해바라기 수전도 역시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현관에서 딱 들어오시면 왼쪽에 있는 일 층의 방을 소개해 드릴게요. 아, 여기 방에 들어오니까요. 어, 일 층 방이 있으면 좀 좋잖아요. 근데 이게 큰 마스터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사이즈가 꽤 넉넉합니다. 그리고 역시 이쪽에 보시면요. 아까 말씀드렸던 어, 시스템 냉 온풍기, 어, 옵션으로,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또 창호가 상당히 큼지막해요. 큼지막해서, 어, 여기 환기창, 독일식 시스템 창호로 삼중 유리로 되어 있는 단열에 또 좋은 환기창이 아주 크게, 아주 크게 되어 있어서 정말 개방감도 주고요. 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방에서 이제 나오시면요. 오른쪽에 이 층에 올라가기 전에 여기 딱 보이시나요? 창호가 상당히 크죠. 그래서 이 집에 저는 느낌이 창호가 사이즈들이 다 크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상당히 시원한 느낌을 주고요. 또 픽스창도 있지만 밑에 또 역시 환기창도 있어서 환기하시기에도 이 집에서는 창문을 제가 생각하기에는 곳곳에 창문을 다 열어놓으시면요. 사방이 다 환기가 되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정말 여름에 시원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올라가시기 전에 또 계단 밑을 이용한 정말 수납 공간 딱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아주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어, 잔짐이나 뭐 청소 도구나 뭐 자주 쓰시는 현관에서 바로바로 가져가실 수 있는 짐 보관하시기에는 충분한 공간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층으로 올라갈게요. 이 층 계단은요, 멀바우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무의 따뜻한 느낌을 더욱 주고 있고요. 이 층에 올라왔는데요. 이 층 구조 먼저 말씀드릴게요. 방 하나, 그 다음에 공용 욕실 있고요. 그 다음에 큰 마스터룸이 있습니다. 그 안에 또 마스터룸 안에 화장실과 드레스룸, 그 다음에 미니 테라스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여기 오니까 이 층에도 또 창호가 상당히 큰 사이즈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또 초록초록한 view가 너무 싱그럽게 보입니다. 역시 픽스창과 환기창이 같이 준비되어 있어서 환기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또 저는 이 공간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 중문이 이 층 올라가는 입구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문이 있으면 일단 어떤 게 좋을까요? 어, 일단 개인 사생활이 보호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냉난방을 하실 때 냉난방 비용이 훨씬 절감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자, 열고 들어가면요. 이제 짠! 제가 여기 첫 번째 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방, 와, 이게 마스터룸이 아닌 공간이거든요. 그런데 꽤 넓습니다. 일 층의 방하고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고요. 또 제가 지금 여기 너무 특이했던 게 독일식 삼중 창호로 되어 있는데요. 양개형으로 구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짠 하고 여니까요. 정말 바람이 전면으로 확 하고 들어오는 느낌. 너무 시원하고요. 개방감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창문도 또한 너무 마음에 들고요. 저는 이 집의 창호들이 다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아, 제가 좀 열어놓고 할까요? 시원하게. 그리고 또 위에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샘플하우스 기준으로만 기본 옵션으로 이 층에도 냉온풍기 시스템이 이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좀 보여주세요. 여기 붙박이장이 이것도 역시 여러분 한샘 브랜드입니다. 이 집의 모든 가전과 가구가요, 한샘 브랜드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고급진 느낌을 주고요. 네 칸으로 되어 있어서 수납하시기에도 충분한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방 안에 붙박이장, 이 마스터룸 아닌 방에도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상당히 좋네요. 그래서 제가 이제 나가서 자, 여기 또 공용 욕실 보여드릴게요. 역시 그레이톤 문을 딱 열고 보시면요. 아, 일 층하고는 조금 다른, 어, 바닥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바닥도요, 여러분, 한샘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이 집은 한샘 브랜드로 다 고급진 소재로 지금 마감 처리를 했네요. 역시 환기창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수전, 그 다음에 도기 다 한샘 브랜드고요. 수납장도 한샘 브랜드입니다. 자, 제가 이제 이 층 본격적으로 제가 정말 보여드리고 싶은 오늘의 하이라이트 공간이 있는데 그 전에 이쪽에도 또 보시면요, 픽스창이 상당히 커다랗게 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 공간이 사실 넓지는 않아요. 다른 집보다 넓지는 않지만 이 개방감이 있기 때문에 여기 공간이 그렇게 답답하다는 느낌을 전혀 받지 못했고요. 또 저는 여기 이 깨알 공간을 이쪽에다가 수납이 되는 벤치형 의자를 하나 딱 놓고요. 이쪽에 앉아서 어, 티타임 가지시면서 커피 한 잔 드시면서 이 전면에 바라보이는 초록색 view를 감상하시는 것도 너무 여기 좋은 공간 같습니다. 예, 힐링 공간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와 보실게요. 자, 이쪽 먼저 보여드릴게요. 짠! 아, 여기 이제 파우더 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는 여러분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그냥 액자 걸어둔 느낌 들지 않으세요? 너무 예쁜 초록색 view가 딱 펼쳐지는데요. 저는 여기서 제가 화장을 하면서 햇살 딱 받으면서 화장하면 그냥 조명이 따로 필요 없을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고요. 역시 이 창호도 정말 마음에 드는 게요. 이렇게 환기가 잘 되도록 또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시원한 바람 역시 들어오고 있고요. 어, 이 안쪽에 보시면 붙박이장이 있어요. 여러분 두 칸짜리 붙박이장이 있는데요. 어, 이상하다. 드레스룸이 이렇게 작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설마 그렇진 않겠죠? 제가 이따가 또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거울, 큼직한 거울 사이즈 있는 파우더 룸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 이제 안방의 전용 화장실이 또 사이즈가 상당히 넉넉하죠. 안방 화장실 치고는 사이즈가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시 여기도 한샘 브랜드로 바닥부터 도기, 수납장, 수전까지 전체 한샘 브랜드로 통일되어서 시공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에서 딱 맞은편으로 보시면요, 또 큰 창호가 보이고요. 바로 나가시면 이렇게 미니 테라스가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미니 테라스만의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쪽에서 제가 어, 의자 같은 거 하나 놓고요. 그냥 독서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 차 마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 음악 감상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 나만의 힐링 공간으로 아기자기한 공간으로 꾸며놓으시면 상당히 좋을 공간 같네요. 그다음에 제가 이제 드디어 아껴두었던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스터룸 보여드릴게요. 아, 마스터룸답게 사이즈가요, 정말 넉넉합니다. 정말 넉넉하고요. 저는 아까 이 뒷부분에 파우더 룸 공간과 마스터 룸 이 안쪽 공간이 분리되어 있는 것도 상당히 깔끔한 느낌을 주고 좋았거든요. 이게 사이즈가 크니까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집의 샘플하우스의 장점, 기본 옵션이 또 시스템 냉 온풍기, 냉 난방기 설치되어 있고요. 또 큰 창호가 개방감을 시원한 느낌을 주네요. 그래서 제가 보는 이 전망의 view는 다 초록 view예요. 초록초록 어, 산, 산이 상당히 우거져 있는 산 view가 전면에 보이고요. 탁 트인 느낌, 아무것도 가리는 게 없죠. 그래서 탁 트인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laughs> 짜잔! 어, 여기 또 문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 방 안에 또 웬 방, 그죠? 문을 딱 열고 들어가 볼게요. 와우! <laughs> 여러분, 제가 본 드레스룸 중에 제일 큰 드레스룸 같아요. 그냥 큰 방이 하나 더 있다고, 작은 방이 하나 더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시스템장 기본 옵션으로 탄탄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옷 수납하시기에 넉넉한 공간이고, 제 생각에는 여기 이 공간은요, 그냥 뭐 옷뿐만 아니라 다른 무언가를 넣으시기에도 편리하신 공간 같고요. 또 드레스룸 안에 보통 창이 있으면 작은 사이즈 창이 있는데, 여기는 보시면요, 창호가 곳곳에 다 큰 창호가 있어요. 그래서 와, 환기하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레일 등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시죠? 그래서 어, 인테리어 효과도 <laughs> 너무 예쁘게 했고요. 지금 여기 이거 보이시나요? 드레스룸 안에 무언가 있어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게 제습기 같습니다. 와, 상당히 여름에 이 옷, 옷 보관하시기에 정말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 드레스룸이 워낙 커서 이쪽 공간에다가 붙박이장을 설치하셔서 옷 수납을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은 또 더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또 아니시면 이쪽에 이렇게 긴 요즘에 탁자 같은 거 있잖아요. 책상 같은 거 놓고 나만의 미니 서재로 꾸미셔서 사용하셔도 상당히 아늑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잘 보셨나요? 오늘도 스마트 픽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포인트, 모든 편의시설과 교통시설이 십 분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송정초중 다산고 십 분 내에 있고요. 하나로마트와 이마트 십 분 내에 있습니다. 신둔 도예촌역과 서이천 아이씨도 십 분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 기본 옵션 말씀드릴게요. 주방의 모든 가전제품 및 가구, 또 욕실 용품까지도요, 모두 한샘 브랜드로 통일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급진 느낌을 주고요. 또 주방에서 음식물 파쇄기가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어서요, 깔끔하게 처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집은요, 냉난방기 시스템이 네 대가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에서 밖을 볼 수 있는 씨씨티비 설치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포인트, 중정 구조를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중정 구조는요, 어, 인테리어 효과가 더욱 좋은데요. 중정 부분에 썬룸을 설치하실 때 중정 구조로 되어 있으면 설치 비용도 훨씬 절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간단하게 썬룸 설치를 하시거나 아니면 어닝 설치만 하셔도 충분한 인테리어 효과를 누리실 수 있고요. 또 나만의 홈카페나 홈파티 공간으로 활용하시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보신 이 집이나 다른 매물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고요. 상단에 저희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한 저희 직원들이 투어 예약 잡아드리겠습니다. 전원주택 분양 수수료는 무료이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연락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첫째도 친절, 둘째도 친절, 셋째도 친절, 이천에서 제일 친절한 스마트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